형, 나도 종교 부회장.
야, 잘못됐다. 야, 정경구 회장도.
왜?
형 정규부회장이라고?
어.
저도요.
어디 저 아니 저기 논문교 이런 데 말고.
근데 가자, 우리 정규 부회장.
어!
오케이.
아, 주심 없어요?
아니 나 수비 지금 못하는데.
가자!
Good shot.
나 익주야, 나 담배 피고 싶다.
아웃. Nice.
아, 아까 누가 누가 맞아가지고 다시 안 돼.
오, 됐어.
오, 나이스!
어, 누구 이상한 신음소리 냈는데? <laughs> 할 수 있어!
아! 됐어!
됐어!
아!
아, 신을 이빨 이러는데.
아! 문호.
아니 근데 세, 세 명인 팀에서 골라가면 안 돼?
Good shot. 그렇지! 요거 가야지.
<laughs>
오, 좋다.
아웃!
나이스.
와, 나이스!
왜 이렇게 잘 받아? 인, 인, 인.
인! 오, 야, 문호 형!
어, 문호 형.
오, 문호야!
오.
이거 받기 어려웠다.
나 해도 돼?
야, 나 해도 돼?
이게 눈썹 문신하더니.
아니 일단 주어를 말해봐.
안 돼, 안 돼.
뭘 해도 되는지.
자.
아웃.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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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아웃.
나이스.
어, 문호 형 오늘 되는 날이네.
야, 근데 뭐야.
나이스!
야, 삼천 원 가자, 삼천 원 가자, 이거.
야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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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야, 뭐, 못 올리자, 못 올리자. 됐다, 됐다, 됐다.
된다, 된다.
야, 지금 그렇게 차면 안 돼.
그렇지!
우와, 야, 이거 되는 날이다.
나이스.
됐다, 됐다.
아, 동주가 대회 효과가 있구나. 아니 이 새끼가 다 뺏어.
나이스!
아니 이 새끼가 다 뺏는다고.
됐다, 됐다, 문열!
찐분열, 찐분열.
이거 가자.
예. 아우.
아, 괜찮아.
야, 형 많이 땄어.
너 많이 땄다, 문호야.
왜?
동주 아니야?
많이 했어요.
뭐야, 칠 대 이야?
어.
아, 됐다, 됐다.
야, 동기 이거 하고 자리 바꾸자.
와우!
네.
잘 바꿔.
체인지, 체인지.
화이팅. 아, 역전 가자!
아까랑 똑같네. 역삼은 끝났는데?
왜 자수비?
아, 왼발 아예 발을 못 가더니.
나이스. 야! 어, 잘한다, 잘해. 어. 나이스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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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나이스.
잘했어.
준호. 맞아. 하나 넘어가. 나이스.
오.
아유, 까비.
쌀 쌀 쌀.
너 했어? 네.
다섯 개 다섯 개.
아웃.
아이고 돈 있어야지 돈 주는 거야.
나이스.
해? 어, 아니요. 아니야.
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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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.
아니 알았어.
아, 하라 그랬는데.
정원이 줘 정원이 줘.
애매했어? 네. 자, 앞으로.
야 됐다.
야! 아, 너무 약했다.
그렇지.
아, 까비.
오!
어.
가자 가자 가자. 세 개.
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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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
한 번 더 했어.
오케이.
야, 공 뜨거워?
까비.
공 뜨거워?
아니, 뭐, 세 개나 앞서고 있네.
세 개 세 개.
누구 아직 가능하잖아.
넌 아직
<laughs>
아우! 아우!
아,
여기서 일 점 먹고.
그렇지. 민호야. 나이스.
어, 나이스!
나이스 나이스.
괜찮아, 괜찮아.
야, 민호야 다시 간다. 앞으로.
Nice, nice, nice.
아, 났다. 나이스!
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. 잘 쳤어 잘 쳤어.
어, 딱 요 정도 좋아. 오케이, 감 잡았네.
잘 받았어.
차려. 정신.
아, 세 개, 세 개 먹히자.
나이스.
아! 한 볼!
나이스! 이메. 헤드슈터, 헤드슈터.
어, 다섯 개 내려가면
헤드슈터, 헤드슈터.
팔 점까지인가?
어, 다섯 개 내려하면 돼.
헤드슈터, 헤드슈터. 헤드슈터.
아, 민호야 간다. 그렇지!
오, 없어.
오, 이.
나이스 비가.
고!
잘 피했네.
와우!
오.
아.
잘 피했네.
아, 아 끝났네?
끝났어? 끝났어? 이제, 이제 하자.
헤드슈터.
오!
나이스.
발로 해야 돼, 발로.
아!
아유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공 없어.
공 여기 있어, 충성아.
한번 더 하고 있어. 그러니까.
아, 너무, 너무 깜짝하네.
그거 아파. 뒤로 가서 그냥 아예 뒤로 빼서.
뭐야, 뭐야. 다음에 저기로 뒤로 가서.
<laughs> 우리 네 명 다.
나이스! 됐어. 됐다, 민호야, 가자. 까비. 됐다!
나이스!
오, 나이스!
어, 나이스.
역전 됐어?
네.
좋았어, 좋았어.
어, 자존심이 상하는데, 이제?
너무 너무 했나?
저희, 저희, 저희 우습이 아직 안 와가지고요.
아, 아, 아,
어, 왔어요? 혼자, 혼자, 혼자.
와.
바로!
아, 좋아.
율로, 율로 살려고.
우리 살짝 나가 있어? 나가 있어, 나가 있어.
그냥 받으면 되지 뭐.
할 수 있어!
아, 바로!
동자, 동자 맛있게 줘봐. 맛있게.
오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나이스 비상.
됐어! 할 수 있어!
오래.
<laughs>
야, 비상!
아.
<laughs> 비상!
어, 좀 더블.
야, 쉰다.
빨리 들어가 있는다?
아! 양쪽으로 어떻게 받아봐. 아!
아우! 아, 드디어 내 서브다.
와.
받는다, 받는다, 조금 받는다.
앞으로 가?
맞아, 오케이.
그냥 맞아.
오, 정말.
그거 이거 이제
아니야, 공, 공이 그거에 튕겨나간 거야? 지금?
스릴이지, 스릴.
어?
나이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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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먹자.
야, 이거 먹자, 우리. 이거 먹자.
나이스.
찬볼!
오케이.
찬볼!
나이스.
야, 이거? 그냥 아사리파인데 이거.
좋아, 좋아.
나이스, 나이스.